그래서 11장 5절과 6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5절 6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평범한 우리 이웃들의 따뜻한 이야기를 놓아놓은 이 연탄길, 이철한 씨가 쓴 책이죠. 이 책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목은 아름다운 동반자라는 그런 제목의 책입니다. 내용입니다. 자, 한 결혼식에서 신부의 입장에 있게 되자 갑자기 술렁이던 식장이 조용해졌습니다. 가장 축복을 받아야 할 그 신부가 다리를 쩔룩거리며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랑 앞에 거의 당도할 무렵 신부는 그만 중심을 잃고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 일어났죠. 그 옆에서 신부의 손을 잡고 들어오던 아버지도 정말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신랑이 내려오더니 신부를 일으켜 세우고 늠름하게 팔짱을 끼고 주례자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신랑은 자신의 한쪽 발을 신부의 웨딩드레스 밑에 살며시 넣고는 신부의 짧은 쪽 발을 자신의 발등으로 받쳐주었습니다. 신랑은 중심을 잡느라 안간힘을 쓰면서도 만면에 건강한 미소를 머금고 끝까지 신부의 팔을 붙잡아 주었습니다. 신부의 다리 좀 짧아서 불편하고 뒤뚱거리는데 신랑이 발을 넣어서 그 짧은 것을 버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날 그 결혼식에 참여한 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결혼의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결혼은 동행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의 삶도 동행입니다. 절름발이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행, 그것이 우리가 하고 있는 신앙 여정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바로 에녹입니다. 자, 그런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이유가 나오는데 오늘 성경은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의 믿음 때문이다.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에녹과 동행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은 어떤 믿음의 사람입니까?
먼저 에녹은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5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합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말씀의 시작이 믿음으로 에녹은, 그 믿음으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더욱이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증거를 받았다 하는 그런 말의 의미는 인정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녹은 그 믿음을, 에녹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5절 말씀 그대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그렇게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에녹입니다. 자, 그러면 에녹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었기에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정받는 믿음이 될 수 있었습니까? 또한 오늘 우리가 어떠한 믿음으로 나아가야지 우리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자, 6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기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된다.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 믿음 외에 다른 어떤 행위, 우리의 공로나 어떤 조건이나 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저 믿으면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라는 겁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고 따르고 믿으면, 그 말씀에 순종하면, 그러한 삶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우리를 기뻐하시며 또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상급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그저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계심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상주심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믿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거나 무엇을 봉사하거나 헌신해서가 아니라 믿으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에녹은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에녹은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랐느냐, 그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이것을 대해서 창세기의 말씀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창세기는 그의 믿음이 하나님과의 동행으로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5장 22절에서 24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5장 22절에서 24절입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에녹은 그 믿음 때문에, 그 믿음으로 인하여 300년을 줄기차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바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가끔 어쩌다 하나님을 믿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가끔 어쩌다가 하나님께 나오는 것도 믿음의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또는 일주일에 그저 한 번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다 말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매일매일 삶 속에서 이 교회에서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행위가 아니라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우리 또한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의 모습으로 늘 한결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러한 삶, 그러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여 주시는 겁니다. 예배 때만 하나님을 묵상하고 잠깐 말씀을 볼 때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죠. 하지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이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매일 결단합니다. 기도하면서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다짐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의 삶, 하나님을 떠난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로 살아가고 싶지만 우리는 연약한지라 그러하지 못하고 또 다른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멀리 떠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삶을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지 못하는 겁니까? 머리로는 알고 있고 머리로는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하지 못하느냐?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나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내가 먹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내 직장, 내 사업, 내 학업, 내 미래, 내 가정, 내게 주어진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치중하느라 하나님과 동행할 그러한 시간, 하나님께 나아갈 여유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도 알고 있지만 그러나 생각하는 대로 우리의 몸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대로 그리고 내 방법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여전히 실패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자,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에녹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무엇을 행하든지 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였다는 겁니다. 내 인생의 나는 사라지고 내 인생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인정한 그러한 삶을 살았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에녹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에녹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여 주셨고 그러한 에녹과 하나님은 동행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얼마나 에녹을 사랑하시고 얼마나 에녹과 동행하길 원하셨으면 에녹이 이 땅에서 죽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살아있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나라로, 하늘나라로 옮겨주셨다는 겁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에녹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의 믿음이 대단한 믿음이다 인정하여 주셨다는 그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을 좀 더 자세히 연구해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 5장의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사람들 한 900세 이상 아주 오랜 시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에녹을 보면요, 365년을 이 땅 가운데 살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그 전에 조금 전에 읽어드린 말씀에 보면 에녹은 아들을 낳고 이름을 므두셀라라 짓습니다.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이후 300년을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나옵니다. 65세에 아들을 낳고 그 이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으로만 짐작해 보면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기 이전에는 어떠했느냐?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는 그런 기록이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에녹에 관한 창세기 기사가 너무나 짧은 까닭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말씀만을 통해서 보면 아들 므두셀라를 낳기 전과 낳기 이후의 삶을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를 낳은 이후 이 300년, 그전 65년이 아니라 이후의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말씀은 그 자체로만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고로 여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 계기가 나옵니다. 자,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의 출생이 에녹의 인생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밖에 없는 어떠한 계기를 만들었다라는 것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므두셀라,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아는 것은 한 가지이죠. 정말 잘 아시는 대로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므두셀라입니다. 그는 이 땅에서 969세의 삶을 살다가 죽게 되었는데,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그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나옵니다. 자, 먼저 이 므두셀라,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이 뭐냐? 창 던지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을 이렇게 던지는 사람. 또 다른 의미가 뭐냐 하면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이름치고는 좀 특별하지요. 그러니까 이 의미는 무엇이냐? 고대 부족들의 이 전쟁 가운데서는 상대 종족의 창 잘 던진 사람을 죽이면 그 부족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다, 끝장났다 하는 그런 의미가 이 므두셀라의 이름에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에녹이 아들을 낳기 전 하나님께서 그 시대의 악함, 노아 시대만 사람들이 악한 것이 아니라 에녹 시대에도 죄가 관영하고 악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시대의 악함을 보시고 내가 아들을 낳거든 므두셀라라고 이름을 지어라. 곧 그 이름의 뜻이 뭐냐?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러니 에녹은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 이 아들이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라는 그런 뜻으로 계속해서 아들의 이름을 부르다 보니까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다가오는 심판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 아들이 죽으면 오게 될 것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박하게 임하게 될 것인데, 그 심판대 앞에 설 때, 심판이 찾아올 때 부끄럽지 않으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서 1장 14절 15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자기와 동시대의 불경건한 사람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증거하였다라는 말씀을 유추해보면 이것이 종합적으로 맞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녹의 시대도, 에녹이 살던 시대에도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하게 될 것이다. 자신의 아들의 이름이잖아요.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내 아들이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였으니 너희도 돌아와라. 그렇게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만일 우리도 우리가 우리의 수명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언제 죽을지 알고 있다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매 순간 매 순간 1시간 1분 1초가 너무나 중요한 시간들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1분 1초라도 함부로 허비할 수 없는 내게 너무나 귀한 시간들일 겁니다. 더욱이 우리는 우리의 생이 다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곧 임박하게 되었다. 하나님께 심판대 앞에 서서 선악간의 심판을 받을 날이 멀지 않았다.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얼마 남지 않은 우리의 인생의 모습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 그래도 하나님께 너희가 조금 잘 살았구나 이런 소리라도 들으려면 우리가 열심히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살아가려고 부족하지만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자, 에녹도 하나님의 계시대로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이런 이름을 짓고선 하나님의 심판대가 멀게 느껴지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기에 에녹은 그 하나님의 심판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하게 되었고, 그러한 삶을 살아간 에녹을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셨고 그와 동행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심판받을 때가 멀지 않았다 보니 열심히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자, 실제로 성경의 역사를 기록해보면, 한번 연구해보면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가 죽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왔습니다. 그 심판이 바로 노아의 홍수입니다. 창세기 5장을 보면요, 이 므두셀라의 수명 969세를 삽니다. 근데 이 므두셀라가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요. 또 라멕은 182세에 노아를 낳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태어났을 때 므두셀라도 그때는 살아있었던 겁니다. 그때 나이가 얼마냐? 369세였습니다.
므두셀라의 나이 369세에 노아가 태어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창세기 7장 11절에 보면 홍수 심판이 임하게 되는데 그때 노아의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 600세입니다. 369에 600을 더하면 969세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노아 시대에 이 땅의 죄악이 간영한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습니다. 홍수 심판을 내리셨죠. 그 심판이 일어나던 해, 바로 므두셀라가 죽은 해라는 겁니다. 므두셀라가 죽었더니 그 이후에 심판이 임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하나님의 예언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므두셀라가 왜 오래 살게 되었느냐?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시간을 길게 주시는 겁니다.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므두셀라가 빨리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빨리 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므두셀라의 수명이 길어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참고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기다리다가 기다리시다가 사람들이 여전히 죄악 가운데서 돌아오지 않자 그제서야 심판을 하셨고, 그때가 므두셀라가 죽은 이후 바로 노아가 600세 되던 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반드시 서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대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부끄러움 없이 서고 싶다면 오늘 우리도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 주님이 인도하시는 복된 인생을 오늘 우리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연탄길에 나오는 아름다운 동반자, 그런 짤막한 이야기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한쪽 다리가 짧은 신부를 위해서 신랑이 자신의 다리를 내어서 의지하게 도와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부족하죠. 우리도 마치 짧은 다리를 가진 그 신부처럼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여전히 죄성이 남아있는 거룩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고 그 작은 믿음을 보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작은 믿음이지만 연약한 믿음이지만 그 믿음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믿음이 되는 것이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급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 상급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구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에녹과 같이 전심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